속이 답답하고 더부룩하신 분들 요즘 요거에 관심 많으시죠? 요즘 종편 TV 프로그램이나 홈쇼핑 틀면 무조건 나오는 거 바로 카무트 효소인데요. 정말 많이 팔리기도 하고 또 하도 얘기가 많아서 이 카무트 효소가 좋다는 거 들어서 다 아실 것 같아요. 솔직히 이 정도로 많이 팔리는 거는 효과가 뭐 아예 없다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왜 효과가 있는 건지, 그리고 제품은 어떻게 골라야 하는 건지, 혹시 좀 싸게 살 수는 없는 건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자, 이 이야기는 간단하게 카무트 설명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카무트라는 게 뭔지만 살짝 보고 가면요, 이집트에서 고대부터 재배되는 호라산 밀의 종류 중 하나예요. 근데 1940년대 피라미드에서 이게 씨앗 형태로 보존된 채로 발견이 되면서 이걸 카무트 회사가 가져와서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고 또 다른 밀이랑 교배를 안 하고 순종으로 딱 유지를 하면서 단독으로 카무트라는 상표권을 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40년대에 발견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그 이후에 2차 세계대전에 빵을 대량으로 생산하면서 다른 밀들은 다 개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부피가 크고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밀들로 다 개량이 되었는데, 이 카무트는 고대에서 자라던 그대로 피라미드에서 발견이 됐잖아요. 그래서 부피는 작고 배부름보다는 안에 영양소가 최대한 압축된 형태로 발견이 돼서 쭉 보존이 됐습니다. 그래서 고대 밀이라는 건 알겠는데 왜 좋은 거냐? 자, 연구를 쭉 보니까 이 카무트 회사 밀을 가지고 따로 한 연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밀가루보다 단백질이랑 좋은 지방산 양이 한 30%가 더 높아요. 또 섬유질도 더 많고요. 밀 안에 칼륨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월등히 높고 케르세틴, 루테인, 셀레늄 같이 이런 항산화 역할을 하는 성분들도 상당히 높게 나타나 있습니다. 보통 파스타가 이 듀럼 밀이라는 단백질 높은 밀로 되어 있어서 다이어트용으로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그런데 카무트가 이 듀럼 밀보다 단백질이 높습니다. 다이어트용으로도 상당히 괜찮은 거죠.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성분들이 카무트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몸의 염증을 잡아주기도 하고 장의 환경도 개선하고, 이런 좋은 성분들이 뭐 당뇨나 지방간, 심혈관 질환을 개선하고 사망률을 낮춰준다, 뭐 이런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몇 년 동안 카무트 밀로 해서 이 밀가루 대신 먹거나 쌀이랑 같이 섞어 먹는 곡식으로 해서 팔았는데요. 그런데 효소 형태로 이걸 만들면서 올해 완전히 대박을 친 거죠. 이 카무트 효소라는 건 이 카무트 밀에다가 여러 가지 균을 넣어요. 그래서 소화제처럼 효소들을 만들어낸 건데요. 이 카무트 밀 자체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항산화 효능이랑 이 효소의 효능이 합쳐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효소의 역할이 이렇게 꽉 막히거나 더부룩한 걸 풀어주고 소화가 잘 되게 해서 변비도 개선하고 뭐 이런 쪽으로 도움을 많이 받으시잖아요. 여기에다가 카무트 밀 자체의 항산화 기능이 부가적으로 조금 더해져서 다른 효소들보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진 거죠. 자, 그래서 카무트 고르는 방법. 자, 영양제는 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효한 성분을 유효한 함량만큼 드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유효한 성분이라는 게 카무트에서는 뭐냐? 자, 이 카무트 효소 중에서도 이 다이아몬드 표식이 없는 제품들은 이 카무트 회사가 아니라 다른 회사의 호라산 밀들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뭐 이런 제품들이라고 효과가 떨어진다 말은 못하겠지만 확실히 연구 데이터로 입증된 것들은 카무트 회사의 밀들입니다. 이거에 대비해서 뭐 다른 회사들은 입증도 좀 덜 되어 있고 또 순종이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다른 밀들이랑 교배가 일어났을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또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다이아몬드 표식이 있는 제품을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브랜드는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이 표식이 있으면 똑같은 회사에서 원료를 가져와서 발효를 시킨 거라 원료는 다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꼭 보셔야 할 것이 이 효소의 능력 정도를 나타내는 역가 수치인데요. 이 역가 수치라는 게 특정 시간 동안 얼마나 효소가 분해를 잘하냐 이런 개념입니다. 카무트 효소가 크게 세 가지 역가 수치로 나뉘는데요. 처음에 시작하기 좋은 한 10만에서 20만대, 가격은 주로 10,000원대가 많더라고요. 좀 가격 부담이 없는 대신에 효과가 세지는 않고 좀 미미하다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역가 수치 50만에서 60만, 보통 가격대가 10,000원 중후반대에서 2만원대까지 훌쩍 뜁니다. 가장 많이 팔렸던 게 요 라인이고요. 뭐 중간 정도 효과를 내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80만에서 100만 역가 수치, 굉장히 고함량입니다. 제일 효과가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소화력이 강한 제품들이라서 요새 판매량이 굉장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통 가격대가 거의 2만원 후반대에서 3만원대 정도가 평균이고요. 저도 이 역가 수치 제품으로 먹습니다. 그래서 카무트는 브랜드별로 이 다이아몬드 표식이 있으면 원료가 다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 이 표식이랑 역가 수치, 가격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예전에 말씀드렸던 약싸몰이라는 곳에서 한번 살펴보면 카무트 효소 이 다이아 로고가 인증된 제품이 85만, 고함량 역가 수치가 14,900원, 그러니까 평균 가격의 절반 정도라서 뭐 사실 이런 가격에 카무트에서 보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격적 부담 없이 드시기 좋습니다. 뭐 이거 아니더라도 역가 수치, 가격, 표식 이 세 가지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카무트 효소를 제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카무트 효소를 드시면 어떤 게 좋으냐 조금 더 자세히 보고 가면요. 효소라는 게 소화를 시켜주는 거잖아요. 소화만 해결해줘도 인생에 굉장히 많은 게 해결됩니다. 소화시키는데 우리가 보통 하루 칼로리의 2에서 30% 정도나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소화가 편해지면 이런 에너지가 덜 쓰이면서 하루를 훨씬 덜 피곤하게 보낼 수 있는 거죠. 또 점점 나이 들수록 효소가 부족해지면서 소화가 안 되기 시작하는데, 그러면 이 소화 안 된 음식물들이 독소로 바뀝니다. 더부룩하다거나 복부가 부풀어 오른다거나 가스가 찬다거나 배가 아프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이 소화 안 된 음식물로 인한 독소 때문에 나타나는 거죠. 근데 이 효소를 드시면 이러한 독소가 많이 사라지면서 증상이 굉장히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효소 선전할 때 이렇게 빵이 확 분해되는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이 복부에 있는 뱃살도 분해될 것 같고 그렇죠. 그런데 뭐 실제로 이렇게 뱃살을 분해한다거나 이런 건 솔직히 좀 과장이 있고요. 그 대신에 이 음식물이 독소로 바뀌면 장내에 있는 그 균총이 깨지거든요. 그러면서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바뀌는데 이 효소가 독소를 없애주면서 균총을 잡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체질을 개선해주는 간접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자, 아무튼 이렇게 소화만 달라져도 삶이 달라지는데 여기 카무트 효소는 이런 소화 효소의 효능에 다른 곡물보다 항산화 성분이나 단백질, 식이섬유 구성이 좋아서 그런 자체의 효과도 약간 더해졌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제가 많이 피드백 받았던 게 변비가 좋아졌다는 건데요. 효소가 꽉 막혀있는 걸 풀어주면서 이 카무트 안에 식이섬유가 있으니까 그런 효과를 낸 것 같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부작용은 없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게 고대 밀이기 때문에 간혹 유전적으로 맞지 않아서 알러지 반응이나 가스 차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셀리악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 카무트 밀 자체가 안 맞을 수 있다, 이런 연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좀 더 효과를 보기 위한 조합을 알려드리면요. 자, 우선 이 카무트 효소 자체가 조합이에요. 카무트 밀에 균을 넣어서 발효시킨 효소를 같이 첨가한 거기 때문에 카무트 밀의 효능과 효소의 효능이 더해져서 장 개선에 상당히 효과적인 조합을 탄생시킨 거고요. 자, 여기서 장 환경을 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싶다 하는 목적으로는 유산균이랑 차전자피 추가해 주시면 이 장내 균총을 개선하면서 숙변을 제거하는데 훨씬 더 탁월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 다이어트 목적으로는요, 이 바나바랑 카테킨이랑 이 카무트 효소를 같이 드시면 당 수치도 같이 잡아주면서 속도 편해지고 또 카테킨이 지방도 태워주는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카무트 효소를 어떻게 먹냐면요, 사실 고함량 80만 이상짜리 사서 제가 더부룩할 때마다 끼니마다 먹습니다. 제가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될 때가 많더라고요. 그럴 때는 하루 3포 다 먹으면 속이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양을 늘려서 드셔도 효소이기 때문에 별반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가격 부담이 없으면 구매하셔서 끼니 때마다 드셔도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카무트 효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굉장히 많이 드시는 성분이라서 질문이 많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